미스터 트로사 촬영 현장은 그야말로 폭풍의 눈과 같았다. 눈앞에서 벌어진 이 충격적인 사건은 모든 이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며 화제를 한껏 달구고 있다. 바로 대한민국을 강타한 유명 가수 비가 예고도 없이 나타난 것이다. 방송 관계자들마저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이 깜짝 등장의 심사위원들과 엠씨 김성주를 비롯한 스태프들, 그리고 그 현장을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들까지 모두가 어안이 벙벙해졌다. 비의 출현은 단순한 깜짝 출연을 넘어 미스터 트로사의 촬영장을 순식간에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았다. 평소 트로트와는 거리가 먼 비가 왜 이 프로그램에 나타났는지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고 그 이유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었다. 하지만 이 모든 놀라움의 끝은 아니었다. 비의 등장보다 더 큰 충격을 안긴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이다. 바로 엠씨 김성주의 과감한 요청이었다. 김성주는 비의 비서에게 신곡 아파트를 라이브로 불러달라고 간청했지만 비의 비서는 이를 단호히 거절했다. 이 상황에서 궁금증이 생긴 것은 왜 비예는 이러한 요청을 거절했을까? 비서가 미스터 트로사 촬영장에 등장한 이유와 그 배경에는 과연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까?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한다. 비예의 깜짝 등장, 촬영장은 순식간에 뜨거운 관심의 중심으로 변했다. 비예는 평소 미스터 트롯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아티스트로 그의 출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예고 없는 등장은 큰 화제를 모았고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비예는 이미 여러 히트곡으로 유명한 가수로 그만의 독특한 음악 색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러나 미스터 트롯은 주로 트로트와 관련된 프로그램이기에 비의 출연은 예측 불가능한 일이었다. 비의 출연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비예는 미스터 트롯 삼의 심사위원들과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한다. 비예의 매니지먼트 팀은 비예가 평소 심사위원들과 친분이 있었으며 그들의 요청으로 촬영장에 등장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심사위원들 중 일부는 비의 등장에 놀랐지만 그의 따뜻한 인품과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감동받아 좋은 인연을 이어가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하지만 비예의 출연은 단순한 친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을지도 모른다. 최근 트로트 장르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비예는 트로트의 발전을 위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그는 음악적 경계를 허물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출연을 통해 트로트와의 융합을 시도하려는 의지가 엿보인다. 그러나 모든 충격적인 사건의 클라이맥스는 바로 엠씨 김성주의 요청과 그에 대한 비예의 거절이었다. 비예 비서는 김성주가 요청한 신곡 아파트를 라이브로 부르는 것을 거절했다. 김성주는 방송에서 여러 차례 비예의 신곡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기에 많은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비예가 이를 수락할 것이라고 기대했다. 그러나 비예의 반응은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고 그는 오늘은 라이브로 부를 마음이 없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 이러한 반응에 김성주와 스태프들은 일시적으로 당황했지만 비예는 곧 그의 이유를 조용히 설명하기 시작했다. 비예에 따르면 최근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완벽한 라이브 공연을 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한다. 이 대답에 많은 이들은 의외의 반응을 보였다. 왜냐하면 비예는 평소 라이브 공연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의 거절 뒤에는 단순한 건강 문제 이상의 깊은 사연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비예는 상황이 나아지면 반드시 라이브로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는 라이브 공연을 자신의 전유물로 여기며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 그러나 비예의 거절에는 그 이상의 이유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비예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과 최근의 활동을 고려할 때 단순히 한 곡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다. 그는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늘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특히 아파트라는 곡은 비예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색깔과는 조금 다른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다. 과거 방송에서 비예는 한 곡에 집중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시도하고 싶다고 여러 차례 밝혀왔다. 이러한 발언들은 그가 특정 장르나 개념에 묶이지 않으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 만약 김성주의 요청에 따라 아파트를 라이브로 부른다면 그는 아티스트로서의 자유로운 창작 활동에 제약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추구하며 이를 그대로 팬들에게 전달하고자 한다. 비예의 거절 배경에는 단순한 개인적인 이유 외에도 아티스트로서의 신념이 자리 잡고 있을 수 있다. 그는 진정으로 무대에서의 완벽한 공연을 원하며 그로 인해 팬들에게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신중한 결정을 내린 것이다. 이러한 그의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동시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비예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미스터트로사 촬영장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지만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촬영장 내의 분위기를 빠르게 수습하게 했다. 비예가 아파트 라이브를 거절한 사실은 큰 화제를 모으며 그의 선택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한 관계자는 비예의 선택을 존중하며 앞으로도 트로트와 관련된 방송에 자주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비예의 깜짝 등장과 라이브 거절 사건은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 방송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비예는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경계를 허물려는 의지를 보여주었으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안겼다. 그의 음악적 도전과 창의적인 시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이며 이번 사건은 그가 선택한 아티스트로서의 신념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미스터트로사 팬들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은 비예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야 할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어떤 놀라운 변화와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비예는 자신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는 곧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파장을 일으킬 것이다. 끝으로 비예가 미스터 트로사에서 보여준 그의 놀라운 반응과 대담한 선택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결정이 아니라 음악산업 전반에 걸친 변화의 신호탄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의 다음 행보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는 비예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미래의 음악계를 이끌어갈 리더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비의 음악적 도전과 창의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이름은 한국 음악사의 한 획을 긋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비의 이번 사건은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아티스트를 넘어 음악적 혁신과 창의성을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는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었다. 그의 음악적 여정과 앞으로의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기대와 희망을 주며 비예는 대한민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히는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난 그의 강한 의지와 열정은 앞으로도 그가 어떤 어려움과 도전을 맞이하더라도 반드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비예의 열정적인 도전과 불굴의 의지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 융합하며 더욱 빛날 것이다. 그의 다음 행보는 더욱 기대되며 우리는 비예가 한국 음악계에 가져올 놀라운 변화와 혁신을 지켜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응원할 것이다. 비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 메시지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될 것이다. 비의 이번 사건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우리는 비예가 만들어갈 미래의 음악 세계를 기대하며 그의 다음 행보를 손꼽아 기다릴 것이다. 비예는 이미 한국 음악계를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비의 이번 출연과 그에 따른 사건은 단순한 방송의 한 장면을 넘어 그의 음악적 열정과 도전 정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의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앞으로도 비예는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창의적인 시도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며 그의 음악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아름다운 음악의 향연을 기대하며 그의 다음 행보를 지켜볼 것이다. 비예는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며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를 빛내는 중요한 존재로 남을 것이다. 그의 열정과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비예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혁신을 이어갈 것이다. 비예의 이번 사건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는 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우리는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그의 도전이 성공적으로 결실을 맺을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비예는 그의 음악을 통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비예의 음악적 도전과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그의 음악이 가져올 놀라운 변화를 기다릴 것이다. 비예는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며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를 빛내는 중요한 존재로 남을 것이다. 대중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으며 화려하게 컴백할 예정이었던 트로트 가수 비예가 대형 티비쇼에서 유망한 무대를 준비했다는 소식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쇼가 시작되기 직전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녀의 특별 오프닝 무대가 돌연 취소되었다는 발표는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거대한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비예는 이 무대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그녀의 경력에서 결정적인 순간이 될 이 공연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그녀가 대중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을 수 있는 기회로 여겨졌습니다. 무대의 모든 요소가 그녀의 재능과 열정을 증명하기 위해 완벽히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방송사 엠비엠은 예상치 못한 문제로 인해 그녀의 오프닝 무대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송 시간과 프로그램 규정에 관한 내부 사정 때문이었다는 설명이 이어졌지만 이 결정은 비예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오프닝 무대가 취소되면서 그녀가 확보했던 방송 시간마저 축소되었습니다.
그 대신 신입 참가자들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얻도록 방송 편성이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새로운 참가자들의 사연과 여정을 더 깊이 전달하기 위한 결정이었으나 이를 받아들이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비예는 이 상황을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오히려 후배들에게 자신의 시간을 양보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결정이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며 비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신입 참가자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는 것이 그들의 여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길이라고 믿어요. 그녀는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변화에 적극적으로 동의하며 팀워크의 가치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그녀의 반응은 방송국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동료 예술가들에게도 깊은 감명을 남겼습니다. 방송의 엠씨를 맡은 신동엽은 비예의 태도에 대해 정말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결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모습은 누구에게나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라고 말하며 그녀의 성숙한 반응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한 가수의 프로페셔널리즘을 넘어서 그녀가 얼마나 큰 인격과 이해심을 가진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특별 오프닝 무대는 취소되었지만 비예는 대중들의 사랑과 존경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태도와 행동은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하며 동료들과 스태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의 프로페셔널리즘은 단순히 이미지를 유지하는 수준을 넘어서 촬영 현장 전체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새로운 참가자들에게 용기를 불어넣는 데까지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비예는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강렬하게 각인시켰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모든 계획이 완벽히 진행되지 않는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도 유연하고 이해심 있는 태도로 임할 수 있는 롤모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이런 모습을 통해 그녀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대중들에게 단순한 연예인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녀의 이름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또 다른 대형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전유진의 특별 출연 소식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인기 프로그램 일박 이일 특별편에서 전유진이 출연한다는 발표가 나오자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유진은 이미 다양한 방송 활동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며 그녀만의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오랜 준비 끝에 이루어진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자 김영도 피디는 전유진 씨의 출연은 단순히 우연한 결정이 아닙니다. 그녀를 모시기 위해 무려 육 개월 전부터 철저히 준비해왔습니다라고 밝히며 이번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이번 특별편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인 기획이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방송 날짜를 손꼽아 기다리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전유진은 과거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친근하면서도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솔직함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고, 이번 일박 이일 출연에서도 그녀의 새로운 면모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영도 피디는 전유진 씨가 프로그램에 출연함으로써 우리의 방송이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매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팬들이 방송을 기다리는 만큼 우리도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전유진의 순수하고 밝은 성격은 이번 방송에서 특히 빛날 것으로 기대되며 그녀의 독창적인 매력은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전유진은 기존의 무대 카리스마를 넘어서 예능에서만 볼 수 있는 유쾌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녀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번 특별편을 통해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새롭게 발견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인기와 관심에 그치지 않고 전유진은 자신만의 개성으로 프로그램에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비예와 전유진은 각기 다른 무대와 상황 속에서 진정한 프로페셔널리즘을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비예는 오프닝 무대 취소라는 위기 속에서도 성숙한 태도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전유진은 일박 이일에서 새로운 도전을 통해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두 아티스트는 자신들의 자리에서 빛나는 별처럼 대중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전하고 있습니다.